나도 사랑.
내가
아니, 이걸 먼저. 아까도, 어제도 막 알아보더만.
내가 봤을 때는 못 알아봐.
아, 어?
못 알아보는데 네가 이렇게
아니, 근데 축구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야, 여기는. 스페인에서는 그냥 난리 났었잖아.
스페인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가 좀 잘했어야지 기억을 하겠지.
아, 스페인은 잘했냐?
Can you mention maybe some Korean players in Feyenoord or
Ja, maar ik weet de naam niet.
Wang die Nieuwe bedoel je toch?
Ja.
Ja. Okay.
그 전에, before, 그 before야.
And daarvoor, wondering if you know this gentleman here. Do you know this gentleman?
I made a mistake. <laughs> 16 years ago.
네덜란드 사과 주스. 좋은데. 우리 과거가 확 돌아가면서 좀 생각이 많지. 근데 많이 변했더라. 확실히 16년이라는 세월이 많이 좋아졌더라. 환경이 많이 좋아지긴 했더라, 진짜.
형이 예전에 해외 진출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영어라고 했잖아요. 네, 본인이 네덜란드에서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가 언어를 못해서 그런 게 있고 좀 되게 그게 한으로 되게 남았다 뭐 이런 인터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 구단 미디어 관계자 보니까 축구 실력은 되게 좋았는데 언어적인 문제가 되게 컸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게
Be able to talk yourself. Otherwise, you're always in your own bubble, right? You need to be able to talk to people, even if it's minimal.
종국이 형도. 아, 이거 일반 뭐 학생도 대화 안 되는데 외국 학교 갈 수 있어? 수업 어떡할까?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뭐 그전에는 우리가 공부하는 이런 시스템도 아니었고 대화가 안 되는데 축구가 될 수가 없지. 커뮤니케이션인데. 예를 들어 나 혼자 다른 운동하고 있었는데 뭐 네덜란드 때는 감독에게 지시를 하잖아. 지시를 하는데 나 혼자 다른 골키퍼를 이용해서 골을 넣는 훈련이 아니야. 빌드업 훈련인데 골드프 포함 이제 볼 돌리는 훈련이 상대방을 껴놓고 서로 돌리는 거야. 그 얘는 압박 들어가고 돌리는 거고 우리가 뺏으면 뒤에서 돌리는 건데 나는 골을 넣고 있었다고 혼자. 그리고 좋아하고 있고. 근데 이렇게 미친놈인 줄 알지 솔직히. 그러니까 그런 거가 이제 쌓이면 창피하다고. 그래도 한 번씩 회식 같은 데나 친구들끼리 밥 먹자 그래도 나 혼자 가기 싫어진다니까. 대화 안 되는 가서 니네도 1분도 있고 싶겠냐고 사람이. 그 친구들이 착한데도 자꾸 착하니까 더 말을 시켜. 근데 아는 척은 좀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게 그 먹다가 체해버려. 그 친구들이 야 천자 밥 먹자 그러면 그런 데를 피하게 되지 자꾸. 그러다 보면 이제 팀워크도 그렇고 뭔가 그 친구도 내가 피한다고 생각을 하잖아. 아, 자기 내가 손을 내밀었는데 내가 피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 사람이 너무 좋은데 대화가 안 되니까 내가 그냥 스스로 그 자리를 멀리 하는 거지. 애들은 먹자 그러면 내가 아 나 그냥 그냥 뭐 누구 와. 그냥 피곤하니까 좀 쉽게 이런 식인데도 그러면서 그냥 집에 가서 혼자 먹는 거지 뭐.
네덜란드 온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내일 경기장 우리 경기 보러 가잖아요. 그래서
그죠, 그죠. 아, 근데 내가 어떻게 영어를 못하는데.
그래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이 스픽이라는 어플
아, 나는 그렇게 네가 얘기를 했잖아. 광고가 들어왔는데 뭐 speak, speak인데 그 스피드야, 아, 그 speak.
맞아요. 질문 같은 거 좀 공부해 보면서 내일 할 대사들을 미리 해보는 거예요.
아, 일단은 해봐야지.
네, 네. 일단 어플 한번 깔아볼까요?
아, 책이 아니고 책이야.
어플이에요, 어플. <laughs> 제가 어플이에요.
아, 공부 안 했으니까.
네, 네. 아, 진짜. 제로투 아닌 게 어디야.
5만 회?
5만이 더, 아니, 더 넘죠.
500만 회? 500만 회 이상.
500만 명이 다운받았다고?
500만 회 이상. 외국 가면은 이게 서류 보는 건 안 돼도 speaking만 돼도, 어? 말하기만 돼도 내가 볼 때 좀 speak 봤어.
이게 원하는 주제를 언제 어디서든 그 실시간으로 free talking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제 같은 걸 내가 정한다고?
그냥 뭐 축구 뭐
축구 외적인 뭐 스포츠도 되는 거고 다 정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그치.
와.
Free talk 탭에 나만의 시나리오 만들기 한번 들어가 볼래?
어렵다.
Hi there. I love soccer. Who is your favorite player right now?
What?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now?
I'm just talking about soccer. Do you play in a team or just for fun?
We cause football.
That's great. So you play football. What position do you usually play? How about you?
아, 이거 됐고 그
Zero goal. You know 황인범?
Hwang In-beom is a talented player. What do you like most about his playing style?
How? 황인범 good?
아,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고쳐주는 거거든요.
What do you think?
아, 근데 실시간으로 교정을 해줬는데 고쳐주네, 다다. 이제 인범 world class nine 뭐?
Yes, many fans consider him world class. He has great talent and performs well in important games.
대박이네.
Do you think he will join a bigger team soon?
First Premier League, second La Liga. Okay, understand?
오,
Yes, I understand. The Premier League and La Liga are both amazing.
이거 좋다 이거.
Which league do you think is better for him?
손흥민 now is Tottenham player. 손흥민 want a trophy.
Yes, Son Heung-min is a fantastic player at Tottenham. It would be great for him to win a trophy. Which trophy do you think he should aim for?
어떤 트로피를 많이 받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Anyway.
Anyway,
내가 영어를 못 하잖아. 근데 아니 내가 틀려도 뭔가 이게 자신감을 주네, 자신감을.
초급반 한번 해보세요.
<laughs> 왜냐면 외국 사람은 일단 마주치면 두려운 거고,
한번 해보시죠. 예. 여기 홈탭에 누르시면 여기 꾸준히 공부하는 걸 이렇게 체크할 수가 있대요. 이게 공부하면 이게 29일 날 이제 뭐 불꽃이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내가 그걸 들어가면
예, 근데 매일매일 안 하면 불꽃이 꺼져서 다시 공부 0일차로 되는 거예요. 약간 출석 체크 같은 그런 거지.
아, 또 뭔가 약간 출석 게임 같은 느낌도 있다.
예. 예, 예.
약간 동기부여는 된다. 이게 왜냐면 불꽃이 죽으면은 기분도 죽을 거 아니야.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주은이를 해줘야 되겠네.
괜찮죠?
아, 주은이 국제학교라고.
잘하니까.
그러니까 영어 잘한단 말이야.
영어 잘해요?
나하고는 주은이랑 한 5만 배 차이 나고,
0 곱하기 5만 배는 0인 거 아시죠?
주은이 좀 해줘야 되니까
안 그래도 이게 프로모션 진행 중인데 여기 우리 리춘수 구독자분도 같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
그래서 고정 댓글 이런 거에 남겨주신다고 하니까.
주은이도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분들도 좀 이렇게 좋은 거는 같이 쓰게. 여기 좀 봐보세요. 여기 나오죠? 여기? 리춘수? 아, 여기. 그러면은 뭐가 이렇게 애들이 뭐 얘네들도 일해야 되니까. 나도 사람 아니 이걸 먼저
내가 솔직히
저분 한번 얘기 한번.
아, 내가 올다가 얘기했잖아. 근데 아까도 어제도 막 알아보더만 사람들이.
내가 봤을 때는 못 알아봐.
아, 어?
못 알아보는데 네가 이렇게
아니 근데 축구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야 여기는?
아니 그 많이 있지는 않아.
어?
많이 있지는 않아.
축구가?
어.
아, 그러니까 스페인에서는 그냥 난리 났었잖아.
스페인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가 좀 잘했어야지 기억을 하겠지.
아, 스페인은 잘했냐? <laughs> 챔피언스리그 나갔으니까 여기 컵대 우승했다고.
챔피언스리그 나갔잖아.
어? 그러니까 형은 못 알아본다는 거 아니야.
어.
어? 형, 나 스페인에서 형, 나 스페인 리춘수.
100만 원 거셨다고요.
내가 봤을 때는 사우디에서 너를 더 기억을 해.
잠깐만.
Familiar.
그래서
Oh, really?
Do I know you from?
Really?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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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Do you recognize him?
Heung-min Son.
No, not Heung-min Son.
<laughs> No, no, no.
Do you recognize him?
No, no.
A little bit. His face. It looks like I saw him earlier on a video game.
아, 야.
Where? Video game?
Yeah, maybe.
비디오 게임.
Video game?
Yeah.
아, 게임. 비디오 게임?
Are you a footballer?
야.
Yeah?
Yeah.
아, 더 얘기해보라 그래, 빨리.
Can you tell more? What do you think?
He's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Did he?
<laughs> He was playing in the Feyenoord 16 years ago.
Nee. Nice to meet you.
But you don't recognize him, huh?
No, but I really
No.
얼굴이 살짝 살짝.
I'm 18, so I can't remember that.
아, 18면,
Earlier.
He's gonna show you a picture. Maybe you recognize.
Oh. Lee Fortis.
Lee.
Oh, but it was.
Lee Chun-soo.
아, 이게, 뭐야.
Just 2 years old, so I can't remember that.
Okay, that's great, that's great.
I know this guy, Hiwang.
황인범.
Yeah, oh yeah, I don't know how to pronounce it.
It's okay.
네.
And did you like it here in the Netherlands?
좋았냐고 여기 그때.
여기?
어.
네. <laughs> 황인범 is good? Yeah. Play?
It's amazing. It's amazing.
Amazing?
Really.
Koreaanse voetbal hier.
The fans of Feyenoord really love it.
Yeah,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 like to Kang Lee.
아, 그 이강인 닮았대.
이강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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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자, 1대0. Just one question of in Nederlands. Wij wilden even vragen of je hem misschien herkent van iets.
오, so good. 오.
How old are you?
19.
19.
19.
Can you mention maybe some Korean players in Feyenoord or you don't?
Ja, maar ik weet de naam niet.
Hwang, die nieuwe bedoel je toch?
Ja.
Ja.
그 전에 before, 그 before, 야, before.
En daarvoor?
Ja, qua gezicht, maar niet van naam.
Wat? 네.
사진, 사진, 사진.
이름은 모르는데.
오케이, 오케이.
If we show you a picture, maybe you can recognize it.
내가 나 아니 종국이 형이겠냐 나지?
야.
저봐.
Jawel, ik heb ooit wel gezien, ja.
옛날에 기억하는 것 같아.
진짜라 이거. 나
아니 사진 보여준 거 같아. 당연히.
En dat bent u?
맞냐? 너가 맞냐고?
Me.
Leuk. En u heeft gespeeld met Samen.
Me, me. Slowly together. Slowly, Van Bronckhorst, 마카이.
Ah.
와, thank you, thank you.
Graag gedaan.
오케이.
리춘수? <laughs> 1대1.
뭘 1대1이야, 1대2대 0이지 이거.
몰랐잖아.
알았잖아, 알았잖아.
아니야. 못 알아본 거잖아. 그래가지고.
몰라봤다고?
Wij wilden even vragen of u deze meneer misschien herkent.
Ja, hij heeft wel een bekend gezicht, maar...
좀 약간 hij is ook Koreaans.
Oh, what's his name?
Ja, dat moeten wij zeggen.
Is he a player?
Ja.
We have a player.
From before, yes. 16 jaar geleden.
Yes, we had a player. Now we have here a player for But I don't know his...
Yeah, now Hwang, yes. 이름이 기억 안 난대.
나 알긴 알아?
그러니까 Do you-
Yes, I know that he was playing in Rotterdam.
Herkennen.
Because he has,
아, big, 야, 야. <laughs> 이게 살쪄서 지금.
And he was also not, Oh yes, now I see him.
Misschien dat het
I know him.
이제는 보니까 이해할 것 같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ou like it here? Being back?
아, thank you, thank you.
You're going to watch the game?
네.
Oh yeah, no, you been,
Korea, Korea player 황.
황, 황.
예.
아, 살아갔네.
We love We love you then, and now we love him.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Good luck.
아, thank you, thank you. 어? 이 정도면은요. 어?
아니야,
이거 맞잖아.
아니지, 바로 리춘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맞지?
이름 나와야 돼 무조건.
왜냐면 이렇게 어려운 이름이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100만 원을 건 거야.
나도 진 거에 걸었는데?
So we were wondering if you know this gentleman here.
No, I don't.
No?
No, I'm sorry.
He's Korean. He was a football player here in Feyenoord.
I'm not that familiar with old football.
Yeah, I don't know. I'm so sorry.
야. No problem.
I hope you don't blame me.
Okay, too bad.
I'm sorry.
No problem. No problem.
야.
So sorry, I don't know you.
Okay.
근데 저 여자는 축구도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 않?
안 좋아한다니까.
축구를
일반인 걔네 딱 그것도 필요한 거잖아.
어.
그래서 냉정하긴 했는데.
아니, 여기 운동장.
별로 관심이 없는 거죠. 전혀 프로페셔널한 거 왜 이렇게 웃기지?
뭐가?
이런 그림도 필요하잖아.
뭐? 진짜. 딱 질문을 딱 정해. 이름이 나올 수 있게.
내가 힌트를 계속 줄게. 한국 사람이다?
16년 전에
그 정도로.
하고 했는데 나도 쪽팔려 임마. 널 모르니까. 나도 너랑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그리고 제가 여자애 미안하다 그랬잖아. 우리가 더 미안하게. <laughs> 16년 전에, 그러니까 나이가 솔직한 얘기 30 이상은 돼야 돼.
여기는 좀 작으니까 거기 큰 데로 가자. 거기가 또 조명이 더 좋지 않아. 밖에보다.
네. 오, 아, 여기 사세요?
아니요, 저 런던에서 왔어요. 저 이번 대전 때부터 팬이어가지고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야, 아, 아, 제가 여기 있었던 건 알죠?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 <laughs> 네.
한 명은 알지 않을까요?
아, 저긴 너무 어두워서 몰랐을 수도 있겠다.
저분 남자분 저분 목돌.
아니, 너 어둡다고 안에 들어가서 해.
Ja.
Coreano, 야.
Korean. Ja, Wang.
Kent u deze meneer?
Ja, Wang.
<laughs> Hwang.
Nee.
Nee. Maar kijkt u eens goed. Herkent u hem niet?
Ja, hij heeft wat bekends, maar ik ken hem naam even.
뭐가 맞아 어디
Ja, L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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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 Lee.
Aan mij moet je niet vragen, ik ga voor het eerst
Lee.
아.
mee.
리천수.
Lee Chansu, ja, Lee. Nou ja, ik weet dat zeg ik wel. Hij heeft wat bekends en die Lee, dat zegt me dan ook wel weer wat. Maar
지금 또 얘기하니까 좀 기억날 것 같은데.
zijn gezicht herkende ik wel.
아니야, Koreano 황인범, 황인범
Dus, ja. Ja, we hebben daar al lang, hè?
야,
is play good, good?
Lang. Very good.
아, 나 good.
Yeah, extremely good. Extremely good.
오.
무지 좋대.
Dus, he makes Feyenoord the champion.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뒤로 가자, 좀 더 뒤로.
아, 씨, 존내 신났어. 아까 좆도 안 한다며. 어? 아니, 신나갖고, 혼자 신나갖고, 안 한다며. 아니, 안 한다며.
지금
아까.
야, 근데 이거 인지도 테스트하라고 팬샵에 오는 건 너무 반칙 아니야?
모르지, 여기도, 이 씨발, 여기나, 밖에나. 매번 알지.
이거 나와.
Herkent u hem?
Nee?
Weet u wie dat is? Nee?
네.
Oh, 모르는데.
Bekende voetballer.
Bekende, ja.
Of ex-voetballer.
Ex-voetballer? Oud Feyenoorder?
South Korea?
Koreaans?
어, 오, 씨.
Nee. 16 jaar geleden.
16 jaar geleden?
와, 송한테 졌어.
Hoe heet hij?
와.
네, 모르겠대.
와, 우리 송한테 졌어.
<laughs> 야, 4대 0이다.
아니, 송한테 졌다고.
아니지. 송까지 졌으니까 5대 0이지.
5대 0이지.
5대 0이야? 알았어.
지금 송한 거야? 창피하다, 창피해. 그만둬야 되겠다.
이미 그만뒀잖아요, 형.
Do you speak English?
Yes, I do.
아, 그거 어디야?
Do you know this gentleman? Do you recognize him?
그래,
Are you an old player?
Yes. 16 years ago. He's Korean, by the way.
Song?
아, 또 줘, 또 줘.
No, no, no.
야, 종국이 잘했나 보네.
호나우두.
How do you know that? How do you recognize that? But I made a mistake <laughs> at first, so
아니야?
아, 처음에 실수해서 미안하다고.
I'm trying to do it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야, 소남을.
I need to guess too. I can say two names and it's 50-50 if it's a good name.
씨발,
아,
So I'm really sorry, but I need to be honest.
오네요.
but only 했다고.
I'm so sorry, but it was 50-50.
아니, 처음이라고, 리.
아, you're the first one to recognize him.
버스.
Half half.
How old are you?
Thank you.
32 years old.
32.
32.
32. I remember you.
How was it?
Was he a good player?
He was a good player?
Yeah, it was, but it was not a good time for the club.
아, 구단에 그렇게 좋은 시기가 아니었다고.
A lot of players came and a lot of players were leaving.
Now, 황인범 is good?
Hwang is good, man?
Play?
Hwang is good. He's fantastic.
Fantastic.
Great player. Yeah, he is. He came and first minute he was good. And we love him. All the fans loving him.
Love, love, love.
Yeah.
야, 엄청 친한 동생이니까 응원 좀 부탁드린다고.
Support him more.
Yeah, I do. Yeah, I do. Yeah, that's okay. <laughs> I remember you.
아! 리춘수. 아, 이게 너무 웃기지 않냐? 송하고 50대 50대.
Let's make a picture.
오케이.
사진 안 찍어야겠다.
아, 송하고.
You.
Thank you, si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아니, 송하고 50대 50대.
그러니까 리를 얘기했으면 이게 하나 하는 건데 그래도 송
성냉이하고, 이거 존나 재밌었다, 지금.
아니, 종국이 형 잘했나 보네.
너무 잘했네. 아, 이름, 아니, 근데 이름, 아, 그게 뭔 상관이야.
잘했지. 야, 데뷔 전에 어시스트를 두 개나 했다니까.
와, 인범이는 진짜 기가 막힌, 아니, 형, 이 fantastic이라는 말이 쉽지 않은데.
근데 만나는 애들마다 fantastic이래.
아, 형이 봐도 잘해?
그러니까 진짜 잘한다니까. 다 잘한대.
형이 봐도 잘해?
나는 사실 그 경기를 좀 많이 못 봤어. 근데 잘한대.
근데 그거, 국대 경기 정도를 매일 하는 거 아니야. 얘가 이렇게 돌아서는 게 너무 좋아서 그래. 딱 볼 오기 전에 이게 딱 돌아서는 게 너무 빨라서 터치가 좋아서
아, 터치가 좋더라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송종국 선수 얼굴로도 기억을 못 할 것 같아.
얼마 못하지. 이름이.
Do you recognize this gentleman maybe?
Yes, he rings the bell.
Yeah.
Did you play soccer?
Yes.
Yes? Where?
Here.
Here. Yeah. Yeah. Which players did you play with?
Makai.
Makai, Roy Makaay.
만번 코스. 만번 코스.
Bronkhorst.
Slowly.
Slowly.
Korean?
Yes.
Oh. Park?
No.
아니, 이걸 아는 성을
Okay,
아,
아니, 이거 성을 모르는 거잖아.
아니, 아인트호벤 선수라고 했어.
But he's not from here.
아, 여기 출신이 아니래.
He's not from
근데 진짜 어떻게
It starts with an L. Maybe rings a bell.
아, 얘기해라, 이 정도면.
어?
리천수? 리?
Yeah, Lee Chun-soo.
Yes.
I think he didn't remember. I'm a little bit older. Yes, I remember. Yeah.
I worked here in the brasserie.
아, 여기 식당에서 일하셨구나.
Ah, really?
Do you know the other Korean player playing now here?
Wang.
One? Yeah? He's good?
Let's go. 야.
Ah, okay. Feyenoord fan.
You like him? You like him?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Fijne wedstrijd nog.
야, thank you.
박 나왔네. 박 나왔네.
박이 나와, 또 박이 나와.
박이랑 송 나왔어. 니도 이영표 얘기하는 거 아니죠?
야, 내가 진짜로 뭐 오늘 아니 내가 그냥 오늘 밥 살게. 내가 너무 불쌍해서 밥 살게.
아, 내가 안 된다 했잖아.
어쨌든 스픽 그래도 도움 됐어요?
아, 나 근데 그거 어제 잘 때 그 스픽이라고 이거 했거든? 그 영어가 나오네. 나 오늘 영어 한마디도 못했잖아. 그게 실패한 건데. 진짜 AI랑 막 대화하니까 되더라니까, 이게.
네가 어쨌든 간에 인사
황인범 good 봤지, 이거.
아, 그러니까 인사랑 이런 거 할 줄 모르면 그래도 도움이 되잖아, 그런 거.
원래는 아는데 외국 사람들만 보면 이게 안 나가는 거라니까. 말이 안 나가는 거라고.
근데 천수 형을 여기 반겨주는 이유가 있었네요. 기억을 못하니까 반겨주네.
아, 그러니까 안 좋은 기억이 이제 다 사라진 거야.
다행이네. 씨. 오래되니까 안 좋은 기억이 없어졌네. 아니, 우리가 16년 전에 외국인 용병을 얘기하는 거잖아. K리그에서요. 알아?
그러게 말이야.
알미르 알아?
알미르? 아, 몰라.
물어봐. 아, 민망하긴 한데 영어 울렁증인데도 이게 좀 나가네. 내가 중간중간에 봤지. 황인범, good play 뭐.
황인범은 다 good이라고.
아, good이지. 황인범 끝났네.
진짜 잘한다니까.
나도 그때 잠깐 fantastic이라고 했을 수도 있어.
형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하고 제일 고생한 사람 스픽하고 둘이야. 가자. 인범이 응원 가자.
야, 100만 원.
아. 송이 나오고, 아, 종국이 형 페노트 레전드인데?
야, 근데 너 너무 못 알아봐서 좀 아쉬운 거 아니야?
뭐 어쩔 수
내 선수가 너 가고 나서 3년 동안 뛴 그 스트라이커 있어. 너를 기억하는지 한번 영상통화로 한번 내 얼굴 비춰서 한번 해보자.
걔 선수야?
어.
사우디에 뛴다고?
Mitchell. Mooi boy, alles goed man? Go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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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ed. Zie je die jongen achter mij? Weet jij wie dat is toevallig?
Moet je me helpen, man?
Hij was aanvaller in 2007, 8. Weet je dat nog misschien?
Bij Feyenoord?
Ja!
Hebben we de Koreanen, welke Koreanen?
한국 선수 있었냐고 물어보는데. <laughs> 야, Lee Chun-soo, Lee. Zegt die naam je wat?
Nog een keer?
Lee.
리.
Ja, tuurlijk Lee.
리 안 돼.
Ja, maar luister. De ene Koreaan, Japanner, je hebt toch ook die Yusuf Parkman, dat is ook weer een Japan.
아, 지성팍은 기억하는데.
야, 나도 니 몰라.
It's cool. Love you, bro.
Ja, Ga je verder doen dan?
Thank you.
We gaan naar die wedstrijd.
근데 <laughs> 아까 션 형이 야, 천수 우리 기 좀 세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페이노트에 있는데 걔는 무조건 알 거거든. 예, 전화 연결 한번 하자 이랬는데.
이게 존나 웃긴 애다 근데. 아니, 재밌어 애가.
얘가 아인토벤에 있는 한국 선수들이 좀 임팩트가 더 있었고 당연하지.
왜냐 4강 가고 그랬으니까 챔스.
너 그러면 알나스르에 강화부장 했던 애 있어. 걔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너 기억하는지? 아, 근데 지금 얘 중계할 수도 있겠다. 지금 사우디 지금 경기하고 있잖아. 아니면 힐랄 골키퍼.
그만하라고 컨디션 존나 안 좋아 보이더만 갑자기 좋아져. 왜 저러는 거야?
누구한테 전화할 수 있지?
그만하라고. 때문에.